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좀 깊게 파고들어 볼 이야기가 있는데요. 바로 뀨라는 회사입니다. 이들이 영상과 블록체인이라는 아주 강력한 무기를 들고 거대한 의료관광 시장의 고질적인 신뢰 문제의 정면으로 도전장을 내밀었거든요. 과연 이 혁신적인 시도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먼저 숫자부터 한번 보시죠. 구백구십삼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백삼십조 원이 넘는 돈입니다. 와, 감이 잘 안 오시죠? 이 어마어마한 숫자, 이 거대한 시장 안에 얼마나 엄청난 기회가 숨어 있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근데 말이죠. 이렇게 시장이 크면 꼭 따라오는 게 있습니다. 바로 아주 근본적인 문제, 신뢰의 문제죠. 온갖 필터와 가짜 후기들이 넘쳐나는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진짜 믿을 만한 의사 선생님을 찾으시겠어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흔히 보는 완벽해 보이는 사진 후기들 있잖아요. 그 뒤에 도대체 뭐가 숨어 있는지, 왜 지금의 시스템이 우리 환자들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는지부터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우리 인터넷이나 앱 켜보면 맨날 보잖아요. 정말 흠잡을 데 하나 없는 비포 애프터 사진, 그리고 막 칭찬 일색인 후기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그쵸. 대부분이 포토샵, 각종 앱으로 엄청나게 보정된 이미지들이란 말이죠. 이러니까 기대는 잔뜩 했는데 현실은 다르고 결국 실망하게 되고 업계 전체에 대한 불신으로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여기에 관광이라는 변수가 추가되면 문제가 훨씬 더 심각해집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해외에 나가서 병원을 찾아야 하는데 그 나라 말로 된 후기 제대로 이해할 수 있을까요? 번역기를 돌려도 그 미묘한 뉘앙스까지 알긴 어렵잖아요. 그리고 고작 사진 몇 장이랑 글 몇 줄로 한 사람의 경험에 우리가 어떻게 진심으로 공감하겠어요. 이건 정말 어려운 문제죠. 자, 이렇게 꽉 막힌 상황에서 정말 특별한 배경을 가진 한 창업가가 나타납니다. 유명 티비 프로그램에 나오셨던 의사 선생님, 바로 김용민 대표인데요. 이분이 어떻게 이 어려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아냈는지 그 이야기가 정말 흥미롭습니다. 이분 이력을 보면 진짜 독특해요. 뭐랄까, 완전 융합형 인재라고 할까요? 인기 프로그램 렛미인의 닥터로 나오면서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꿰뚫어 보게 됐고요. 직접 병원 체인을 운영하면서는 이 시장의 생리를 몸으로 겪었죠. 심지어 마케팅 회사 대표까지 했으니까 기존 홍보 방식의 한계점을 누구보다 잘 알았을 거예요. 이렇게 전혀 달라 보이는 경험들이 이천십팔 년에 딱 하고 하나로 합쳐지면서 엄청난 아이디어가 탄생하게 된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유레카를 외친 거죠. 그때 한창 떠오르던 기술이 있었잖아요. 바로 블록체인. 이 암호화폐를 딱 보면서 무릎을 탁 친 겁니다. 아, 이거다. 이 코인을 보상수단으로 쓰면 내가 항상 꿈꿔왔던 그 투명하고 믿을 수 있는 의료 관광 플랫폼 드디어 만들 수 있겠구나.
자, 그래서 뀨가 어떻게 신뢰를 쌓겠다는 걸까요? 그 비법 핵심 무기는 딱 두 가지입니다. 바로 영상 그리고 블록체인. 첫 번째 무기부터 볼게요. 바로 브이로그 후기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사진 대신 동영상 올리는 거 그런 단순한 차원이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사진은 보정하기 쉽지만 영상은 훨씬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훨씬 더 솔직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더 대단한 건 외국인 입장에서 말을 하나도 몰라도 한 사람이 변화하는 그 모든 과정을 쭉 지켜보면 어떨까요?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감정적으로 공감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와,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자, 두 번째 무기는 블록체인 보상입니다. 어, 블록체인? 좀 어렵게 들리실 수도 있는데 핵심은 진짜 간단해요. 헬스 메디코인이라는 걸 만들어서요. 솔직한 후기를 올리거나 좋은 후기를 평가해주는 모든 활동에 투명하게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블록체인 기술 덕분에 이 모든 보상 기록이 절대 조작 불가능하게 남는다는 거죠. 한마디로 시스템 자체가 우리 모두 정직해집시다 라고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자, 그럼 이 두 가지, 솔직한 영상과 투명한 보상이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로 엄청난 신뢰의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솔직한 영상 후기를 올리면 보상을 받으니까 좋은 후기들이 점점 더 많이 쌓이겠죠. 그럼 이 믿을 만한 정보를 보려고 사람들이 몰려들 거고요. 사람이 많아지면 당연히 더 많은 병원들이 여기에 들어오고 싶어 하겠죠. 와, 진짜 똑똑하게 설계한 생태계 아닌가요?
근데 이게 그냥 이론상으론 완벽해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 이미 성과가 나고 있어요. 제휴 병원이 벌써 백구십 개가 넘고요. 영상 조회수는 무려 이천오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유튜브 구독자도 육만 삼천 명이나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이 비즈니스 모델로 벌써 이 년 연속 흑자를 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진짜 대단한 거죠.
자, 그런데 뀨는 여기서 만족할 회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의 성공도 대단하지만 이들이 미용 성형을 넘어서 그리고 있는 더 큰 그림, 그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한번 들여다보죠. 로드맵을 보면 굉장히 명확하고 또 체계적입니다. 일 단계. 일단 가장 자신 있는 한국 성형시장부터 확실하게 장악한다. 그 다음 이 단계. 이 성공 공식을 그대로 안과나 치과처럼 수요가 많은 다른 분야로 확장하는 거죠. 그리고 최종 단계는요. 이걸 다 합쳐서 모든 의료 서비스를 아우르는 거대한 글로벌 의료 허브가 되겠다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계획이 가리키는 단 하나의 궁극적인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전 세계 누가 어디에 살든 해외에서 병원을 찾아야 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고 가장 믿고 쓸 수 있는 단 하나의 플랫폼이 되는 것. 이야, 정말 포부가 대단하죠?
자, 오늘 이야기 슬슬 마무리해볼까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렇게 가짜 정보, 가짜 후기가 넘쳐나는 디지털 불신의 시대에 투명성 하나를 무기로 한 이런 영상 중심의 플랫폼이 과연 우리가 병원을 고르는 새로운 기준, 새로운 골드 스탠다드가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